네, 저 김성원입니다. 어, 어, 우리 저 교육부총리님, 아까 저기 저희 손금주 의원님께서 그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미세먼지 측정기 전국 육천 개 초등학교에 한 대당 육백만 원씩 해갖고 삼백육십억 원.
예. 예, 예.
그 지금 이렇게 추, 추경 예산에 들어와 있는 거죠.
구십억 원입니다. 구십억.
정부 예산 구십억 원, 특교 구십억 원, 교육청 백팔십억 원 해갖고 총 삼백육십억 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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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체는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아까 저희 부총리님 뭐라고 답변을 하셨냐면은 시범 실시라고 그랬습니다.
예.
삼백육십억짜리 시범 실시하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자, 잠깐 보십시오. 자, 환경부 장관님, 환경부 장관님, 지금 저기 우리 저 예정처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 분석한 자료가 있습니다.
예.
거기 보면은 지금 현재 환경부에서 오백십 개 대기오염 측정망 가동 중이고 하루에 사 회씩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부족하십니까?
어, 그 지역별로 학교가 있는 곳과 이 기 측정망이 있는 곳의 거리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곳들이 있어서 어느 곳이나 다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렇게 봐야죠. 이 예산을 갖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예산은. 지금 이게 저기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예산도 아니고 모니터링하는 예산이란 말입니다. 지금 환경부에서도 지금 오백십 개 측정소 다 돌리고 있고 또 학교 간에 뭐 이격거리 말씀하시지만은 이게 무슨 큰 효과가 있겠습니까? 설령 육천 개 초등학교에서 이게 지금 한 삼분의 일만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 초등학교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는 정말 필요하다고 하는 예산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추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본 예산으로 가야지 되는 거지 어떻게 이런 것이 추경 예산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요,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사실 미세먼지 측정기가 아니라 어떤 공기청, 그 손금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공기청정기라든가 아니면은 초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환기 시스템 설비 이쪽으로 가야지 되는 겁니다. 근데 왜 미세먼지 측정기로 이렇게 된, 이, 이게 진짜 졸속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대통령께서 오월 십오일 날 은정초등학교 방문 시에 약속을 했다고 이렇게 지금 짜는 겁니다. 이 예산 이렇게 짜는 거 아닙니다. 제가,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렇게 짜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관계부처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
예, 조금 이따가 답, 같이 몰아서 좀 답변해 주십시오.
예, 예,
제가 좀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육부 교사 삼천 명 증원 계획 좋습니다. 저기 우리 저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대로 특수교사 육백 명, 그 다음에 저 유치원교사 팔백 명 인정합니다. 천사백 명.
예.
나머지 천육백 명 그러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교사지 않습니까?
초등학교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 중학교 교사, 중학교 교사도 지금 현재 오백 명 정도가 발령 못 받고 있잖아요.
예. 예, 중학교가, 중학교가 사백칠십 명입니다.
예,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거 그러면은 뭐 지금 채용 후에 발령 계획도 없는 실정인데 무작정 채용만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아무리 국가 예산 이렇게 쓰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몰아서 한번 답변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우리 저희 총리님께 제가 한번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치매 관리 체계 구축 여섯 개 사업에 대해서 이천삼백구십억 원 이렇게 지금 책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추경 건강 증진 기금 사업으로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
네.
자, 그, 이 수입원이 뭔지는 아시죠? 이 기금에 담배세입니다. 거의 지금 담배 부담금으로 해갖고 저기 이천십오 년도서부터 이천 원 인상된 담배세 이 기금이 기인하고 있거든요.
네. 네.
자, 문제는 이 센터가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가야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 후보 시절에 뭐냐면 담배값에 대해서 서민들에게 가중된 세금 부담을 덜어야 한다. 담배값 인하를 했습니다. 치매센터 이것을 계속 하려면은 담배값 인상에 계속 유지를 해야지 되는 거고요. 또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담배값 인하를 해야지 된다 그러면 이 치매관리센터에 대한 유지관리에 대한 또 앞으로 향후 예산에 대한 이러한 그 로드맵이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총리님께서 먼저 이 담배값 인상안에 대해서, 담배값에 대해서 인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부총리님께서 그 말씀을 답변을 한번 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문제는 경제부처하고 좀 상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치매관리제의 재원에 관해서도 경제부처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는 어, 처음부터 이제 전체 학교에 설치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시범적으로 일부 학교에 에, 설치해서 어, 그 시범 설치 결과를 보면서 이제 확대를 어느 정도 할 것인가를 판단해 나가는 게 좋겠다라는 게 관계 부처하고 상의고요. 그리고 어, 책정된 예산은 어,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공기정화 설비라든가 이런 쪽으로 어, 분산 어, 할당하는 게 필요하겠다. 그런 논의가 이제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고요. 그러한 면에서 이제 의원님들께서도 동의하시기 때문에 의원님들께서도 진지하게 이제 논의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사 선발 문제는 어, 사실 이 유치원 교사 정원 외 기간제 팔백 명입니다. 그리고 중학교도 정원 외 기간제 팔백 명. 정원 외라는 것은 꼭 필요한 교사인데 정원이 책정이 안 돼가지고 기간제가 교사로 이제 활동하는 그런, 어, 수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건 정원에 꼭, 어, 필요, 포함시켜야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걸 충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비교과 교사, 비교, 비교과 교사가 이제 천백삼십 명인데요. 어, 영양이나 보건이나 이런, 어, 비교과 교사들은 사실 충원율이 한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보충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특수교사가 한 육백 명인데 특수교사도 지금 많이 부족해서 그걸 이제 충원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삼천 명은 꼭 필요한데 부족한 교원들을 일차적으로 이제 충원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시범 실시는 몇, 몇 개로 딱 제가 이제 제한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어, 일단 저희는, 어, 지금 기초 단체들이 한 이백이십팔 개 정도 되는데 우선 백한 개 학교, 어, 백한 개 기초 구역에 이제 하나씩 설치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어, 보완을 해서, 어, 가령 이 한, 어, 백오십 개에서 한, 어, 이삼백 개 정도를 추가로 이제 시범 실시하면은, 어, 어떨까 하는 이제 그런 논의들은 있었습니다.
네. 네, 우리 김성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구미시 갑의 우리 백승주 의원님. 네,